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저희가 차량을 매입하러 안성에 왔습니다. 여기는 보시다시피 요양원에서 쓰던 카니발 그걸 보러 왔고요. 저희가 통화상에 얘기 들은 거는 차량 연식은 13년식, 그리고 주행거리는 12만 킬로대, 그리고 요 차는 이제 수동으로 작동할 수 있는 그 슬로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 슬로프가요, 작동하는 거는 간단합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하고 휠체어를 밀고 벨트로 고정을 해서 운행을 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차에 장애인분들이나 요양시설이나 그런 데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. 여기 슬로프는 차량은 13년식이지만 슬로프는 이제 장착된 지 이제 2년 됐습니다. 지금 한번 보시죠, 이렇게. 저희가 미리 와서 차량은 확인을 한번 했어요. 현재 타이어 상태나 외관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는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외관 쪽에 스크래치가 좀 있고 그런 부분은 있는데 그거는 판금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한번 이렇게 한번 보시죠. 그냥 저희는 여기 출장차 위주로 많이 매입을 하고, 그리고 이제 화물차 그런 쪽 많이 매입을 하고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으로 바로 가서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